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주제는 몸통 회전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몸통 회전. 예, 회전을 어떻게 해야 되죠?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예를 들면은 어드레스에서 몸통이 수평으로 돌아야 됩니까? 밑으로 돌아야 됩니까? 이런 부분이죠. 수평으로 돈다 생각하게 되면은 자꾸 여기 겨드랑이에 떨어지거나 백스윙이 누워주게 되고, 또 어깨를 내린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백스윙이 내려서 다시 또 앞쪽 오게 돼서 컷샷이라든지 당겨치는 샷이 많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골프를 이제 시작하셔서 백스윙을 막 배우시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매번 이런 고민에 빠졌을 거예요. 아, 이렇게인가? 아니면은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어느 부분이 맞는 거지 할 때 굉장히 많이 헷갈리시죠. 근데 사실적으로 둘 다 아닙니다. 둘 다 아니고, 짧은 클럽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기울일 수 있고요. 클럽이 좀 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완만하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그 어느 정도의 차이를 아셔야 되는데, 그럼 어떤 개념으로 하는 게 제일 좋겠냐 라고 했을 때 제가 쉽게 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헬리콥터 프로펠러 방법인데, 어드레스 했을 때 이제 양팔을 이렇게 펼치시고요. 그리고 어드레스 자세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손끝 있죠? 이 손끝이 원을 그린다고 이렇게 돌아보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드라이버면은 저기 멀리 있는 원을 가리키고요. 아이언, 아주 짧은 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 원이 좀 더 밑으로 가리키고요. 그래서 한번 여기서 숏아이언을 거리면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드라이버 기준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약간 좀 정도의 차이가 보이십니까? 근데 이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클럽 길이에 따라서 변화되는 거예요. 클럽 길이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몸이 얼만큼 더 기울어져야 되고 얼만큼 더 펴져야 됩니까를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느끼려고 하지 마시라는 얘기죠. 쉽게 생각해서 칠 번 아이언이잖아요. 칠 번 아이언이면은 칠 번 아이언 거리에 클럽을 갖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팔을 양팔 펴시고요. 돌려보세요. 이렇게요. 한 번, 두 번 돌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몸의 움직임의 느낌을 피드백을 받으시죠. 클럽을 잡고요. 그냥 똑같이 몸 회전만 시키세요. 그냥. 자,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에서 피시고 숙여서 돌려보세요. 이렇게요. 몸이 돌면은 이제 하체도 자연스럽게 돌아가거든요. 어, 몸이랑 하체 같이 움직이는 느낌 받으신 상태에서 그 몸의 느낌을 기억하시고 클럽을 그냥 잡으시고, 팔은 그냥 몸의 회전에 따라서 따라 움직이게 오토매틱처럼 자연스럽게, 네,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백스윙 올라와서 몸을 얼마큼 기울이고 얼마큼 펴야 되지, 어떤 그런 궁금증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티비 보면 키가 큰 선수나 키가 조금 단신 선수가 나오죠. 그런 선수에 따라서 또 기울기 다시 틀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너무 기준에 너무 딱 정해놓지 마시고 나에게 맞는 몸통 회전의 기울기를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Yeah, be cool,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Yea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Vibe with it. Be cool, be cool. Just move with the groove.
Yeah.
No funk in here, the beat way too smooth.
Let's go. Uh-huh.
Let's just do what we came to do. Just vibe with it, vibe.
Yeah. Yeah. Yeah.